인터넷에서 모집한 스와핑 회원 수백 명을 음란 카페로 유인해서 스와핑과 성매매까지 알선한 일당이 적발됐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승돈 기자. 네, 업소가 건설사 간판을 걸고 위장을 했다는데 그럼 단속도 쉽지 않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건물 지하로 내려가면 건설회사 사무실과 일반 주점이 있는데 그곳에서 성매매와 스와핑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이중문으로 설치됐습니다. 경찰에 적발된 후 현재는 철거된 상태입니다. 건설회사 사무실 간판이 있지만 안에 들어가 보니 샤워실을 갖춘 밀실이 설치돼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이곳에서 마흔세 살 박모 씨가 여종업원 서른한 살 이모 씨와 성매매를 하다 경찰에 적발됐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상대방의 성행위를 지켜보던 마흔다섯 살 주부 김모 씨와 지인 서른네 살 이모 씨도 적발됐습니다. 이른바 변종 스와핑 현장입니다. 마흔일곱 살 이모 씨 등은 성인 인터넷 사이트에 스와핑 카페를 만들어 회원들을 이곳으로 유인했습니다. 입장료로 남성은 이십만 원, 여성은 무료, 커플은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씨 등은 밀실 두 개를 설치해놓고 여종업원이 성관계를 갖는 장면을 보여주면서 다른 회원들도 성관계를 갖도록 유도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는 상대를 바꾸는 변태 성행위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스와핑은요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서로 맞아서 하는 거고, 저는 아까 제 문 열어달래요, 저 앞에서. 그래서 저는 열어주는 것 뿐이에요.
경찰은 이 씨 등 일곱 명을 성매매와 알선 등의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또 카페 회원 이천백여 명 가운데 정회원 사백이십 명에 대해서도 성매매가 있었는지 등을 수사할 계획입니다. 티비조선 김승돈입니다.